오늘은 우리 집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만들어줄 고압살균 핸디 스팀 청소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특히 좁은 공간이나 찌든 때 제거에 탁월한 제품인데요. 왜 필요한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게요. 핸디 스팀 청소기의 가장 큰 장점은 휴대성과 간편함이죠. 좁은 틈새나 구석진 곳도 쉽게 청소할 수 있고 콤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보관도 용이합니다. 특히 고압 스팀을 사용해서 찌든 때를 불려주고 살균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고압 살균 기능은 정말 중요합니다. 고온 스팀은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 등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기 때문에 위생적인 환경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세제 없이 물만으로 청소할 수 있어서 친환경적이고 잔여물 걱정 없이 깨끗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핸디 스팀 청소기를 고를 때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살펴봐야 합니다. 첫째, 스팀 압력입니다. 압력이 높을수록 강력한 세척력을 기대할 수 있어요. 둘째, 스팀 온도입니다. 온도가 높을수록 살균 효과가 뛰어나겠죠. 셋째, 물통 용량입니다. 연속 사용 시간을 고려해서 적절한 용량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무게입니다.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에 영향을 미치니 가벼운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노즐과 액세서리가 제공되는 제품을 선택하면 활용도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좁은 틈새 청소용 노즐, 옷이나 패브릭 청소용 브러쉬 등이 있으면 좋겠죠. 안전 기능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과열 방지 기능이나 자동 전원 차단 기능이 있는지 확인해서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핸디 스팀 청소기를 사용하면 주방에 찌든 기름때, 욕실의 물때, 곰팡이 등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이 닿기 힘든 틈새나 구석진 곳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집안 곳곳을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하고 싶다면 고압 살균 핸디 스팀 청소기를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